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즐겜유저 만석입니다. 자, 오늘은 안구사가 아닌 이름까지 바꿔버린 나구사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2.4 모드의 총인데 기본 사격이고요. 그리고 2.4 모드, 2.4 모드, 2.4가 겁나 좋다. 우선 한번 갓모드에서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죠.
이 뭔 개소리야!
안전빵 나서
미션 성공.
왕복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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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가라! 여기도 가라! 갔나봐 이미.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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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죽어라! 바본가 봐. 안 듣고 있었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laughs> 귀가 눈 없고 귀엽냐? <laughs> 다 안 가길래 귀에 안 차게 있었어. 멍 때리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개웃기네. 나이 먹으면 다 그래요. 이래요. 어쩔 수가 없어. 나이 속일 수가 없어. 아, 이게 다 뚫리네. 여긴 뚫리면 안 되죠. 여기만 몇 명 있는 거야? 아, 망했다. 무적이고. 반동이 그렇게 심하진 않는다. 그죠? 그리고 1.4, 아, 그냥 기본 사격? 아, 이게 반동이 심하네. 가자! 그냥 기본 사격이 반동이 심해. 2.3 모드 해볼까?
그래도 설치를 저지했기 때문에 임무는 성공했다. 나서 바로 앞에 나서 좋다 좋다. 아, 근데 이거 총 찾아보니까 AN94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라이센스를 못 땄나? 뻥! 오케이. 무적을 쓰게 만들었어요. 제가 성공했죠. 자, 한 명을 무능력자로 제가 만들었단 말이죠. 이 정도면 뭐 큰 성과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디 댓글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와, 안구사를 나구사를 만든 킹든어택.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총이 똑같은 거야.
미션 블루팀 승리.
그래가지고 와, 왜 서든어택은 맨날 총기명이 다르지? 이상하지? 보니까 잘은 모르겠는데 라이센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말이 있었어. 라이센스를 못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더니. 오! 어! 죽음의 수류탄을 놔둬봤어. 아, 뱀 둘, 비롱, 비끝, 난간이, 홀, 뱀 들어왔다. 뱀, 뱀홀, 비 2층, 뱀파, 계단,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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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함실, 뱀, 비, 뱀. 아, 패스 못하게. B, A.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딨냐, A. 이기겠는데? 아, 나서! 봐, 깜짝 놀랐다니까? 총기 이렇게 생겼잖아요. AN94 이렇게 생겼잖아요. 봐봐, AN94 침 똑같아, 똑같아. 그쵸? 이거랑 비교하면 똑같잖아? 뭔가 좀 다르긴 한데 똑같아. 다른데 똑같아. 앞대가리 똑같죠, 지금? 뒤에 이 부분 똑같죠? 이게 내려가는 거랑. 그렇대요, 하여튼. 나는 못 쓰겠어. 라플을 못 쓰겠다. 어렵다. 아, 다음엔 좀 스나 신무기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 그죠?